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어제부터 내린 눈이 지금 예, 이십사 시간째 내리고 있습니다. 자, 얘가, 저기, 여기가 제가 지나온 예, 발자국입니다. 무릎 위까지 눈이 쌓였습니다. 어제는, 에, 어제 야간에 제가 촬영을 할, 할 때만 하더라도 무릎이 안 찼는데 지금은 무릎이 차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위에 집에 올라와서 예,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데요. 내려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완전히 고립, 예, 된 상태입니다. 지금 예, 차들은 완전히 예, 눈에 묻혀 있습니다. 자, 여기가 우리 집, 예, 우리 집 전경인데요. 예, 집이 완전히 자, 잠길 정도로 지금 눈이 오고 있습니다. 자, 차는 이제 바퀴가 거의 차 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눈이 온, 예, 양을 요, 요걸 보시면 가늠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자, 앞에 나온 예, 사진들은 제가 예, 눈 온 예, 영상들을, 아, 사진들을 한번 찍어 봤습니다. 소나무들이 눈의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자, 여기는 지금 눈을 치고 계시는데요. 눈을 친, 예, 치운 자국을 보면 눈이 얼마나 온지 알 수는 있을 겁니다. 자, 여기 요거는 <laughs> 요거는 자동차입니다. 승용차인데요. 완전히 눈에 묻혀버렸습니다. 예, 승용차 바퀴는 예, 거의 잠기고 있습니다. 자, 요 아랫집인데요. 어제 이 천막에 눈을 털어냈는데도 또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엄청나게 지금 눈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상태가 이래서 지금 예, 차들을 움직이지 못할 정도의 눈이 와가지고 지금 완전히 고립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눈이 얼마나 더 올지 모르겠습니다. 세 시까지 눈이 예보가 되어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그 안에 그칠지 더 올지. 자, 자, 우리 집 뒤쪽입니다. 에, 산에도 소나무들이 눈을 잔뜩 머리 위에 이고 있습니다. 자, 이 눈은, 예, 봄눈이라서 습기를 많이 머금고 있어 가지고 눈의 무게가 상당히 무겁습니다. 가지들이, 예, 눈의 무게를 못 이기고, 예, 밑으로 축축 쳐져 있습니다. 자, 근래 보기 힘들게 이렇게 눈이 많이 왔습니다. 어, 강원도 여기는 속초 지역입니다. 자, 이게 통행에 불편, 불편이 있을 정도로 눈이 많이 와, 많이 와 있습니다. 지금 걸음걸이가, 예, 제대로 되고 있지 않습니다. 자, 여기는 물이 빠지는 하수구인데요. 요렇게 이 안에 열이 더 따뜻해서 위로 이렇게 구멍이 있는 모양이 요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녹아서. 자, 이 그러니까 바깥 온도보다 이 하수구 안에 온도가 높아서 요렇게 요렇게 녹고 있는 겁니다. 그 부분만요. 자, 눈을 친 곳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의 높이가 얼마나 되는지. 자, 이쪽은 조금 낮은 지대라서 눈이 덜 왔습니다. 예, 덜 왔는데도 이렇게 높습니다. 예, 이렇게 완전히, 예, 고지대는 눈이 무릎에 잠기고도 남을 정도입니다. 자, 여기 장화를 신으신 분이 장화가 한 사십 센티미터는 될 거예요. 근데 장화 높이보다 눈이 더 왔습니다.
자, 여기 소나무도 온통 눈으로 뒤집어 써서 이렇게 <laughs> 완전히 잠겨 버렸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데요. 지-, 에, 전원주택을 짓고 있는데 지금 예, 공사가 중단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여기는 높이가 엄청 높습니다. 그런데 뛰어내려도 안 다칠 것 같습니다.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눈이 충격을 모두 흡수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소형 오토바이가 있는데 거의 잠겼습니다. <laughs> 자, 이 눈 치울 일이 걱정이 되고 예, 있습니다. 지금 눈 치울 일이 걱정입니다. 아, 예, 걸어 다니기가 엄청 힘듭니다. 발을, 예, 눈을 밀고 다음 발을 옮겨야 되기 때문에 그 눈의 압력이 대단합니다. 자, 이상 강원도에서 선주홍 티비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